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, 애굽의 왕 바로, 영어로 읽을 때는 파라오, 파라오 절대군주 파라오의 마음이 완악하여, 왜냐? 자기가 신인데, 태양신의 아들 파라오인데, 뭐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 하나님 뭐 이런 소리 하니까 어림없는 소리지요. 감히 내가 신의 아들이고 신 자체인데 무슨 여호와 하나님 그런 소리 하냐? 완악해져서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. 그래서 칠 장 십사 절부터 완악해진 파라오 왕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서 열 가지 재앙이 차례차례로 등장합니다.